쇼챔피언 방탄소년단 디엔에이에 새겨진 매력. 이래서 월드스타. 방탄소년단이 더욱 강렬한 무대로 돌아왔다. 이십칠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쇼챔피언에서는 방탄소년단이 컴백 무대를 선보였다. 이날 방탄소년단은 먼저 MIC Drop을 부르며 등장했다. 이들은 자유분방해 보이면서도 파워풀한 열정으로 무대 위를 꽉 채웠다. 무대를 장식한 빨간 조명보다 방탄소년단의 에너지가 더욱 돋보이는 무대였다. 이어 디엔에이 무대에선 눈을 뗄 수 없는 퍼포먼스로 무대를 사로잡았다. 한층 더 밝은 분위기의 의상을 입고 등장했지만 무대의 파워풀함은 MIC Drop에 뒤지지 않았다. 디엔에이는 이디엠 팝 장르에 속하는 곡으로 청춘의 풋풋하고 패기 넘치는 사랑의 마음을 표현한 곡. 한편 방탄소년단은 지난 십팔 일 미니 앨범 Love Yourself 승허를 발표했다. 사랑이라는 주제로 첫사랑에 빠진 소년들의 모습을 청량하고 유쾌하게 담고 있다.